네, 안녕하세요. 렛츠고 라이딩 조윤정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렛츠고 라이딩 김보라입니다.
오늘 사람이 굉장히 많은 곳에 나왔습니다.
네. 네, 언니.
여기는 양평 그란폰도의 현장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그란폰도가 뭔지 알아요, 보라 씨?
네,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비경쟁 대회인데요. 저희가 오늘 하게 될 대회입니다. <laughs> 네.
이제 본인과의 싸움, 장거리 이런 것이 그란폰도인데요.
네.
보라랑 처음으로 그란폰도에 나오게 돼서 좀 떨리기도 하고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과 같이 타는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설렙니다.
네, 이번 그란폰도는 초보자들도 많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라고 하던데, 네.
네, 네, 난이도가 좀 쉬운 곳이어서 음, 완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저도요.
<laughs> 그럼 오늘도 힘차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하나, 둘, 셋 하면 <laughs> 아직도 어색해, 안 돼.
Let's go 라이딩 할까요? 아, 네.
<laughs> 하나, 둘, 셋, Let's go riding!
둘, Let's go 라이딩!
완만하게 경사도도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보라랑 즐겁게 라이딩을 하고 있어요. 자전거를 타시게 되면은 본인의 실력이 어떤지 어, 좀 긴 거리를 다른 사람들과 타보고 싶은 마음에 대회에 참가하시게 되는데, 그란폰도 같은 경우는 많은 대회 중에서 비경쟁 대회로 조금 쉬운 편에 속해요. 왜냐면은 뭐 크리테리움이나 hill climb 같은 경우는 제한된 시간도 있고 빨리 타야 되는데, 그란폰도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보급을 할 수 있는 보급소도 있고요. 본인 실력에 맞게 그룹을 이루어서 처음 하는 대회로는 굉장히 좋은 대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란폰도에서 못 탔다, 자기가 본인이 너무 느리다, 뭐 사고가 났다고 해도 뒤에 앰뷸런스나 회수버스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런 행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음, 대회를 처음 참가해보고 싶으시다면은 이런 초급자를 위한 그란폰도를 시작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보통 자전거를 타면은 차들이랑 같이 달리고 차한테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는데 행사나 이런 그란폰도에 오면은 차선을 통제를 하기 때문에 정말 마음껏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경찰분들도 도와주시고 이제 마음껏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데 이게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굉장히 좋아요. 마치 정말 대접받는 기분? <laughs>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이 얼었어요. 아, 보라 안 추워?
아, 저도 입이 얼었어요, 언니.
일단 몸에 열을 올려야 되니까 좀 달립시다.
네. 네.
고고!
고고!
<laughs>
아.
Everything changes.
근데 도로 통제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가보. 나도 이게 너무 좋아. 정말 우리만 타는 기분. 가봅시다. 헤헤, 좋죠, 시골길. 오, 앞에 그룹이다.
우와.
동호회에서 오신 거예요? 아, 부부요? <laughs> 잘못 들었구나, 내가. 그란폰도를 타다 보면 혼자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같은 속도나 비슷한 속도로 같이 가면 굉장히 좋아요. 편하고. 친구도 만나고요.
보라야, 여기서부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첫 번째 uphill이야.
네. 네. 아, 드디어.
오르막이다.
네.
나는 벌써부터 힘들어.
저도요.
<laughs>
이 킬로미터면은 한 십 분 안에 가겠죠?
그렇겠지?
더워요, 언니.
아, 세상에. 아침에 그렇게 추웠는데.
그니깐요. 아, 아, 더워라. 근데 그래도 많이 올라왔나 봐요. 여러분들 있는 거 보니까.
그치? 자전거는 정직합니다. 보라는 열심히 탔으니까요.
지나갈게요. 힘들다.
괜찮아요? <laughs> 보라야, 이제 앞으로 고개 하나만 올라가면 보급소가 있어.
네. 네. 아, 배고파요.
물도 있고 뭐 이렇게 바나나 같은 것도 있고 먹을 수 있어.
어, 좋아요. 어, 오늘 어묵탕도 있던데.
사 킬로미터. 그게 어디 있을지 모르겠어.
아, 그럼 이제 사 킬로미터, 한 삼 킬로미터만 가면. 어.
너 갑자기 빨라진다?
<laughs> 저 맨날 보급소 얘기만 하면 빨라져요.
그러니까 얘기만 하면 빨라지는구나.
배고프다. 이제 두 번째 언덕 시작인가요?
두 번째 언덕.
무른, 모른 고개.
어, 두 번째 언덕 길다고 그래서 맞아, 삼 킬로미터.
모른 고개다.
먼저 가. 난 오늘 다 늦게 갈 거야.
저 먼저 가서 물 마시고 있으면 언니랑 만나요.
잘 가.
지나갈게요. 네, 언니.
한 삼 킬로미터 올라가면 되죠, 이제. 아직 멀었다고요? 이십일 킬로미터가 무른고개인데? 네. 아, 세상에.
저는 가다 물 못 마시잖아요. 언니랑 같이 움직이려면 빨리 올라가서 <laughs> 물 마시고 같이 내려올 수 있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은 보급소 있어서 빨리 가고 있어요. 제가 대회 자전거 잘은 못하는데 대회에 참여하는 이유가 그날만큼은 도로를 통제하고 사람들이랑 다 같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걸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오늘도 역시 통제된 도로 속에서 편안하게 달리니까 너무 좋고요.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있으면 열심히 준비해서 나올 생각이에요.
너 너무 빨라.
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
<laughs> 너 너무 빨라.
아, 아이고, 힘들다.
언니 너무 힘들어.
언니 빨리 뭐 먹어요. 배고파요.
어, 되게 가볍게 잘 가는데 쟤는? 난 엄청 힘든데 지금?
그날 케이던스 그 어디지?
<laughs> 쟤 신났다.
정답.
<laughs> 네, 저희가 중간 보급소인 일 보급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
네.
아무 탈 없이 <laughs> 잘 왔어요.
네, 다행히. 네.
그래서 오뎅도 지금 받아서 먹고 있고요. 음, 보통 대회랑 다르게 그란폰도는 이렇게 보급소가 있어서 놀다 갈 수 있는 기분?
네, 뭔가 소풍 온 느낌이에요.
맞아요. 물도 채우고 먹을 것도 먹고.
그리고 뒤에 있는 과자들도 인터뷰하고 또 먹을 예정이에요.
음. 음, 오다 보니까 가족분들도 계셨고 친구들끼리 놀러 오신 분들도 많으셨고 확실히 그란폰도는 여타 대회랑 다르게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그냥 저도 나중에 친구들이랑 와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수다 떨면서 천천히 올라가야지.
음, 날이 추울 줄 알았는데 달려보니까 좋네요.
네. 그리고 날씨에 맞게 어묵탕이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다 먹었어요, 지금.
따뜻해. 네. 그리고 이제 저희 또 내려갔다가 몇 가지 깔딱깔딱 고개 이런 거 넘는 거죠.
또 가야죠. 아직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왔기 때문에 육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됩니다.
네.
그럼 어떡해? <laughs> 가봅시다.
또 예, 가볼까요?
네, 안녕.
네.